안녕하세요, 히아입니다. 캔버스를 사서 뜯는데 힘으로 안 되네요. 당황하지 않고 뜯습니다. 그리고 부속품으로 이런 나무 토막이 좀 나와줄래? 이 나무 토막은 캔버스 뒤쪽에 끼워서 종이를 좀 더 단단히 고정하게끔 한 역할이에요. 그리고 오랜만에 젯소를 꺼내봤어요. 이게 뭐냐면 그림 그리기 전에 캔버스에 한번 발라두면 여러모로 좋다는 재료입니다. 그래서 바르기 전에 먼지부터 대충 제거를 해주고 이런 부들부들하고 넓적한 붓을 사용해서 이 젯소라는 아이를 발라줍니다. 말려주면 뭐 했나 싶게 변화가 없습니다. 괜찮아요. 자, 이제 물감을 드디어 제조해줍니다. 제 favorite 차가운 색깔들을 일단 짜주고, 이건 또 뭐냐, 젤스톤이라는 건데 쉽게 말해 촉촉한 돌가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전 영상 보신 분들은 뭔지 아시겠죠? 음, 느낌 좋아. 변태 같다고요? 다음은 색만 다른 젤스톤입니다. 파란색이 아주 약간 섞인 듯한 회색입니다. 그리고 라스트 판 모델링 페이스트를 좀 더럽네. 모른 척 해주세요. 이건 매끈한 찰흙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튼 이렇게 제 맘대로 색을 섞습니다. 이렇게 신날 수가. 그리고 스파츌라로 푹 떠서 잼 바르듯 발라 발라 발라버려. 너무 좋네요. 아, 근데 이게 무슨 그림이냐고요? 한때 굉장히 붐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 백드롭 페인팅이라는 건데 최근에 댓글에 요청하신 분이 계시기도 했고 저도 그냥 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이름이 좀 어렵죠? 그냥 벽에 예쁜 시멘트 칠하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경화면 같은 거죠. 근데 여러분이 제 목소리가 없는 정말 사각사각 ASMR 버전만 원하신다면 뭐 어렵지 않으니 따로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구석구석 발라버리고 거의 다 왔어요. 모델링 페이스트를 퍼서 또 낄빠 해줍니다. 너무 막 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 아닌데. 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시작은 막 하나 끝은 신중합니다. 어? 안 돼. 스파츌라 뒷면에 스파이가 있었어요. 당황하지 않고 수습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파란색도 넣습니다. 좋았어. 여러분, 아크릴 물감은 이래서 좋아요. 덮으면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이게 뭐냐고요? 하나로 끝내기 아쉬워서 하나 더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같은 과정은 생략하고, 자, 흰색 물감 들어가자. 그리고 바로 물감들을 묻혀버리죠. 막 하는 중입니다. 아주 신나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그래도 어느 정도 수습은 해줘야겠죠. 그리고 나서 보니 뭔가 허전해요. 글씨 같은 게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어때요? 괜찮죠? 근데 저게 무슨 글씨냐고요? 비밀이에요. 그래서 저도 몰라요. 끝났습니다. 진짜 라스트예요 이제. 아, 귀찮아. 여러분, 근데 진짜 색깔 예쁘지 않나요? 제가 딱 좋아하는 약간 청보라 색깔과 하얀 색깔. 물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은 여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 자, 괜히 아쉬워서 대각선을 그어봤어요. 소리가 참 경쾌하죠? 또 대각선만 그었으면 됐을 텐데 또 아쉬워서 흰색을 추가해주고, 아, 저 여백에도 뭐가 있었으면 참 좋겠... 저리가 스르륵 굴려주고 그냥 눌러 덮습니다. 여기저기 많이 덮어놨네. 이렇게 막 했는데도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결국 흰색 물감으로 수습하면 드디어 끝났습니다. 아, 하루가 지나서 보니 완전 굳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진짜 시멘트 굳은 느낌의 벽질감이 납니다. 세게 긁히면 다치는데 은근 중독되는 질감이랄까. 네, 아무튼 이렇게 세 개의 백드롭 페인팅 해봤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건 정말 재밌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목소리 역대급으로 밝지 않았나요? 네, 최선이.